네, 감사합니다. 저, 왼쪽 한 번만 시선 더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감독님부터 해서 마지막 인사 말씀하고 인사하고 네, 저희 물러갈게요.
예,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립니다.
다 한마디씩 해주시면 <laughs> 네.
네, 기사 어, 많은 분들이 이 영화 궁금할 수 있게 예쁘게 잘 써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. 네, 어, 너무 긴장하면서 봐서 사실 아직까지도 조금 손발이 떨릴 정도로 <laughs> 후들후들 떨리는데요. 어, 부족한 점은 빨리 잊어주시고, 네, 잘한 거는 과하게 칭찬해주시고 <laughs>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